오빠, 오빠, 여기 놀러 와봐.
영준아.
아, 삼촌 부른다. 삼촌 안 와달래.
자, 영준이도 가볼까? 삼촌 손 잡아봐. 삼촌 손 잡아. 응, 가보자.
누가 이거 지지라고 가르쳤어?
아, 영준아, 아빠가 안아줘? 일로 와. 아빠 안아줄게. 하나, 둘, 셋. 일로 와봐. 여기 봐봐. 영준아.
아빠, 아빠,
어, 맞아. 이거 바다야. 그리고 저거는 파도다, 파도. 파도가 엄청 많지. 파도. 우와, 파도다. 어.
아빠,
내려줘? 진짜? 내려줘? 진짜? 아빠 손 잡아. 어? 왜? 아빠 손 잡아. 우와.
이렇게 이렇게.
야! 이야, 차가!
옳지.
이! 우와! <laughs> 좋아?
발차기. 여기 발차기. 옳지.
여기 삼촌 손 잡아봐. 삼촌 손 잡아봐.
이것 때문에 못 잡아. 와.
우와! 영준아, 이번 파도 엄청 셌어. 에?
다시, 다시 와.
<laughs> 로이. 우와!
Oh my God!
<laughs> 아야.
넘어졌어요?
네.
근데 해삼은 어떻게 해요?
누가 없어, 영준아?
없어.
삼촌이 없어?
응.
삼촌 보고 싶어요?
네.
이모는?
미 없어.
임미도 없어?
응.
혜니 이미 보, 보고 싶어?
네.
영- 영준아, 여기는? 여기 누구 없어?
저 없어.
누구?
저 없어.
삼촌 없어?
응.
아, 전화해야 되겠다. 아빠 전화해줘?
응.
알았어.